양평의 반하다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옛 농가 특유의 넉넉함과 편안함이 살아 숨쉬고 있는 듯합니다. 접하고 있는 마을길 도로는요, 국유지 도로입니다. 집까지 오시는 한 150m에서 200m 정도 가량만 지금 보이는 도로폭 정도이지 나머지는 널찍하니 차량 교행 가능한 도로 통해서 편안하게 진입하실 수 있는 입지입니다. 지평면에 위치하고요. 땅 면적 112평, 건물은 29평입니다. 목조주택이고요. 남향주택입니다. 1935년에 준공이 된 거의 한 세기를 지켜온 세월의 흔적을 고스란히 안고 있으면서도 최근 깔끔하게 리모델링을 마친 상태에 매매 가격 1억대에 만나보실 수 있는 아주 매력 덩어리입니다. 남향의 넓은 텃밭 공간도 넉넉한 공간으로 여러가지 작물들 심어 놓으시고 가을이면 수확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그야말로 살아있는 삶을 만들 수 있는 공간입니다. 내부 들어서자마자 보여지는 요 베란다 공간은요, 조용한 티타임을 위한 썬룸 같은 베란다 공간이 있는 리모델링 농가주택입니다. 거실부터 주방 공간과 각 방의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보여지는 내부 모습입니다. 모든 가구 및 집기 등은 협의 가능한 상태이고요. 리모델링 통해서 깔끔하게 손질된 내부는 방 3개, 욕실 1개에 작지만 실속 있는 구조입니다. 고향이 그리우신 분들 또는 시골살이를 꿈꾸시는 분들, 또 조용히 나만의 시간을 갖고 싶으신 분들께 더없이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마음에 드실 주택으로 귀촌과 세컨하우스 모두의 안성맞춤인 1억대 시골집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.